일반부 -70kg 선수 입장.
선수 입장. 자, 빨간 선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61번 멋있다!
빨간 선 뒤쪽에서 자세 라인 잡고 정면 보시고 line up pose, line up pose.
62번 김성우! 61번 화이팅!
자, 65번님 가운데 라인해 주세요. 65번.
65번.
62번 다리!
일반부 -70kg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58번 KB포스의 김용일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1번 B6의 홍관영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2번 킬링짐의 김상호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3번 용인스타짐의 정영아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4번 퍼펙트짐의 김선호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5번 팀 리얼빌더의 손병훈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6번 영웅헬스의 유승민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7번 티모아의 윤영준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8번 영건핏의 최정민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69번 뉴바디짐의 임하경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49번 더 라운스짐의 이광수 선수입니다.
자, 선수들 힘내서 다시 line up, line up. 자, 빨간 선 넘지 않도록 합니다.
62번! 다리, 다리! 62번 왼쪽 다리, 왼쪽 다리! 61번 화이팅!
자, 갑시다. Front double bicep. Pose.
62번 김성우! 62번! 62번!
Front lat split.
62번! 62번 다리! 61번 멋있다!
Side chest.
61번!
Back double bicep. Pose.
61번 화이팅!
Back lat split. Side tricep. Pose.
62번 김성우!
Up double and time.
61번!
선수들 포즈 그만, 포즈 그만.
61번! 62번!
자, 선수들 뒤로 돌아.
62번 다리!
자, 뒤쪽에 옐로우 라인 쪽에 잠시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심사 없나요? 없나요? 자, 다시 앞으로.
선수들 다시 빨간 선으로 정렬해주세요. 빨간 선으로 나와주세요.
62번! 62번!
자, 선수들 line up. Line up.
61번!
자, 선수들 포즈 갑니다. Pose down, pose down.
61번! 61번 멋있다!
자, 선수들 조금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몇 번 선수 원하십니까?
61번!
자, 몇 번이요? 자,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포즈 그만, 포즈 그만. 자, 빨간 선에 line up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차렷. 인사. 우양, 우, 대자.